오늘 본문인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신 사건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 그리고 요한복음 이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된 사건입니다. 공관복음인 마태복음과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의 이 세 복음에 기록된 사건들은 많이 있지만 요한복음에까지 모두 기록된 사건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되었다라는 것은 복음서 기자들이 이 사건을 예수님의 행적 가운데 반드시 기록해야 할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서 예수님의 고난의 시작을 알리는 어떤 선포식과도 같은 그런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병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을 쫓으시고 이적을 베푸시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이적을 통해서 보이시 뿐만 아니라 <coughs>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도 자신이 하나님의 이 감람산 중턱에 빽빽하게 많은 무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람산에 묻히기를 소망했던 곳입니다. 이 감람산 기슭에는 벳바게라는 마을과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이 있는데 거치게 되는 마을입니다. 이 마을들은 예루살렘과 가까워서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묵을 곳을 구하지 못하면 이 마을에서 묵곤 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만큼 예루살렘과 아주 가까운 마을입니다. 특별히 베다니는 예수님과 가까이 지냈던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 이 남매가, 그래서 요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들의 집에 들르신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이제 거의 다 오셨습니다. 이제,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을 입구에 이르렀을 때에 제자 둘을 마을로 보내시면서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볼 것인데 그것을 풀어 끌고 오라 하셨습니다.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라고 하는 것은 이 순결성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구약의 전통에 따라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질 성물은 세속적인 일에 사용되지 않은 것이라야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을 수행하시기 위해서 순결한 나귀를 택하여 사용하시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하시려는 일이 어떤 일인가 하는 것을 암시적으로 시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풀어 끌어오라 할 때에 만일 나귀의 주인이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하시면서 그러면 즉시 보낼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를 너무나도 분명히 아시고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귀 새끼를 끌어오는 것이나 그것을 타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는 것은 모두 이미 다 계획되어진 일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당시에 나귀를 풀어서 끌어가는 것을 허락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비록 나귀 새끼라고 해도 나귀는 당시에 값이 나가는 재산이기 때문에 아무나 가져가도록 놓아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나귀를 풀어 끌어가려는 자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라고 묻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가 쓰시겠다라고 했을 때 그 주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또 나귀를 언제 돌려줄지도 모르는데 그것을 확인하지도 않고 내어주는 것은 이상한 일입니다. <coughs> 주, <coughs> 주가 쓰시겠다 하라라고 하신 이 말씀에 주라고 하는 단어가 헬라어로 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의 아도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를 헬라어로 옮길 때 이 퀴리오스라고 하는 단어를 단어로 사용을 합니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읽다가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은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어떻게 부르겠는가라고 해서 여호와라는 것을 그대로 발음대로 부르지를 못하고 주님이란 뜻의 아도나이라고 대신 다른 단어로 읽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적 전통을 아는 사람은 주가 쓰시겠다라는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는 말로 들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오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묶여 있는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귀도 있고 나귀 새끼도 있는데 훈련 잘 된 나귀, 어미 나귀를 사용하지를 않고 아직 훈련되지 않은 새끼 나귀를 끌어오라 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쓰시겠다라고 말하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왜 하필 나귀 새끼를 타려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왕이면 좀 잘생긴 말을 타신다든지 말을 타신 형편이 안 된다면 그래도 나귀라도 좀 타실 것이지 왜 하필이면 나귀 새끼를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구약 스가랴서에 보면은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하는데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구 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그 일을 이제 이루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셔서 이제 자신이 선지자가 예언한 이 메시아이신 것을 밝히려고 하시는 것이고, 또 자신이 겸손하여 섬기려는 것임을 보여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통치자들은 말을 탔습니다. 당시에 말을 타는 사람들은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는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은 섬김을 받으려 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겸손하여 죄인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몸을 대속물로 주려 하신다라는 것을 나귀 새끼를 타는 이 겸손한 모습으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 절로 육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 보냄을 받은 이 두 명의 제자들이 맞은편 마을을 가서 보니 예수님의 말씀대로 나귀 새끼가 집문 앞 거리에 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나귀 새끼를 풀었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있는 사람 중에 어떤 사람이 나귀 새끼를 풀어서 무엇 하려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질문의 내용을 한번 좀 생각해 보십시오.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라고 하는 말이 무엇을 염려하는 말이겠습니까? 왜 나귀 새끼를 푸느냐라고 한다면 왜 그 나귀 새끼를 가져가느냐라고 가져가는 행위에 대해서 조금 어, 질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라고 묻는다는 것은 쓸모없는 나귀인데, 아직 탈 수도 없는 나귀고 끌어 짐을 끌 수도 없는 나귀인데 아무 소용없는 나귀를 왜 끌, 끌어, 풀어서 끌어가려느냐라고 묻는 그런 말입니다. 저들이 보아도 나귀 새끼는 아무짝에도 지금은 아직 쓸모가 없는 어린 나귀인데 풀어가는 것이 이상하게 보인 것입니다.
저들이 아마 이렇게 물을 때에 좀 이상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저들이 그것을 제자들이 주께서 쓰시겠다라고 한다라고 말할 때 내어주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저들이 이렇게 묻고 또 내어주는 것을 보면은 이 나귀의 주인은 혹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인 줄을 혹 알았는지도 모르고 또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혹 예수님의 제자들인가 예수님이 쓰시라는가 하는 것을 혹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추측할 수밖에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다음에 이어질 때 보면은 사람들이 나귀 새끼를 타신 이 예수님을 환호한 것을 볼 때 아마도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많이 고조되어 있었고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깊은 관심을 갖고 있었던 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제 나귀를 풀었고 묻는 저들에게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을 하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저들이 마치 무슨 미리 약속이라도 했듯이 어떤 실갱이하는 모습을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칠 절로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음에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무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지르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coughs> 주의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제자들이 나귀 새끼를 이제 예수님께로 끌고 왔습니다. 그러나 그 나귀 새끼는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안장이 매어 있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벗어서 그 나귀 새끼 위에 얹어서 안장을 대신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의복은 대개 속옷과 겉옷으로 나누어지는데 겉옷은 사각형의 큰 천으로 된 것에다가 머리에 이렇게 뒤집어 쓸 수 있는 구멍이 되어 있는 겁니다. 머리를 뒤집어 넣어서 입고서는 허리를 묶으면 그냥 겉옷이 됩니다. 이 같은 겉옷이기 때문에 낮에는 의, 또 밤에는 이불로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겉옷이 나귀의 안장으로 사용될 수 있어서 겉옷을 벗어서 그 겉옷으로 안장을 삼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옷을 얹어놓은 이 나귀 새끼 위에 이제 올라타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 입성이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메시아의 길을 가는 것인 줄을 분명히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이라면 혹 지도자들 정도 된다면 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알고 예수님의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이 무슨 의미인지를 눈치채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죽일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죽일 꼬투리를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밝히시면은 저들은 그것을 빌미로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이같이 생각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마치 예수님은 나를 보아라, 내가 너희들이 잡고자 하는 그다, 나에게서 이제는 잡을 빌미를 찾아라 라고 나를 잡으라고 내어주듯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 그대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아무도 모르게 비밀스럽게 입성하지 않으시고 아주 공개적으로 나를 보란 듯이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은 교만한 모습도 아니고 통치자의 권력을 누리는 모습도 아니고 나귀 새끼를 타신 겸손하신 모습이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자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펴기도 하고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왕이 입성할 때에 백성들이 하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 앞에서 가고 또 뒤에서 따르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의 히브리어입니다. 왕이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울부짖는 그런 내용의 뜻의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시간이 지나면서 찬양하는 기쁨과 환호의 소리로 점점 변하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구약 시대에는 정말 안타까움, 아, 아픔의 그런 호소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의미를 조금 다르게 기쁨의 표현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그래서 장막절과 같은 이 축제의 때에 너 그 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외치는 기쁨 소리로 호산나 호산나를 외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호산나라고 외치는 것은 어쩌면 저들 마음속에 우리를 구원하소서라고 하는 마음도 있지만 그 마음보다 오히려 더 기뻐서 이제 우리 왕이 오셨다라고 환호하며 기뻐 부르는 이런 찬송의 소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산나라는 말은 빠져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사로만 다 바뀌어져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에 천군 천사들이 찬양했던 그 찬양의 가사를 통해서 저들이 예수님 똑같은 가사로 찬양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기쁨의 찬양이라는 겁니다. 저들이 마치 저들의 왕이 등극해서 입성하는 것처럼 아주 기뻐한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저들은 메시아가 오시면 다윗이 다스리던 이스라엘의 이 전성기가 다시 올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라고 외쳤습니다. 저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이제 강성했던 다윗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다 라고 기대하면서 그 나라가 오고 있다 라고 외친 것입니다. 이처럼 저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러 나귀 타고 입성하신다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재판을 후에 받게 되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외치는 자들로 돌변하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기대가 빗나가자 오히려 도리어 폭도처럼 변해버린 겁니다. 저들은 자신들 스스로가 예수님께서 정치적인 왕이 되셔서 저들의 삶을 더 나았게 해줄 것이다 라고 착각하고 스스로 생각을 했는데 자신의 바람대로 되지 않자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라고 외치는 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만큼 저들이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을 알지를, 의미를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셔서 자신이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한 이 메시아이신 것을 드러내시고 백성들은 그런 예수님을 거들기라도 하듯 예수님을 메시아로 외치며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같은 행렬을 하셨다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알리시면서 사실은 메시아로서, 이제 고난을 받는 메시아로서 어떤 대관식 같은 이런 입성을 치르신 것인데 사람들은 알지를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치 자신의 죽음을 재촉하기라도 하듯 누구라도 다 알아볼 수 있도록 자신의 정체를 그대로 드러내시면서 어떤 자인가를 보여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나귀 타고 사람들의 환호 가운데 입성한 예수님을 대단한 사람으로 보고 누구냐라고 묻지만 정작 누구인지는 저들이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일로 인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와서 그같이 외치는 자들을 왜 책망하지 않느냐고 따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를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저들의 외침이 당연하다고, 메시아를 환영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에게 자신을 죽일 명분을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그러면 그럴수록 오히려 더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라는 것을 분명히 하실수록 사람들이 예수님을 더 환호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함부로 건드렸다가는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오히려 거세게 반발할까봐 오히려 눈치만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사람들 모르게 예수님을 붙잡아 심판하고 로마의 힘을 빌려 죽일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백성들의 환호 가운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는 성전으로 들어가셔서 모든 것들을 둘러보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둘러보시고 나서 무엇을 하셨는가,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을 하신 것을 보게 되는데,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이때 이미 성전에서 사람들이 매매하고 돈 바꾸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성전을 둘러보신 후에 이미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제자들을 데리고 다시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그 다음날 성전에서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며 숙소로 돌아가 쉬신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가를 다 알도록 떠들썩하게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마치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나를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광고라도 하듯 공개적으로 자신이 누구이시며 무엇을 하려 하시는지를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자신이 죄인을 대속하기 위해 죽으시는 메시아이신 것을 드러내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오고 오는 세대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을 분명히 믿고 또 알고 믿게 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나귀 새끼를 탄 것을 너희는 알고 있느냐? 내가 나귀 새끼를 탄 의미를 너희는 과연 알고 있느냐? 내가 겸손하여서 하나님의 말씀 예언 그대로 메시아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을 알고 있느냐라고 우리에게 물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는 나귀 새끼를 타신 예수님이 더 이상 초라한 예수님이 아니라 위대하신 나의 왕, 감사하신 나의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귀 새끼를 타신 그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면서 호산나라고 외치며 찬양하는 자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나귀 새끼를 타신 그 예수님이, 예수님, 당시 사람들은 못 알아봤지만 주님 이제 성령의 감동으로 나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왜 나귀 새끼를 타셨는지 내가 압니다. 내가 분명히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호산나라고 외치는 마음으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나귀 새끼 타신 예수님이 내게 누구신가 하는 것을 우리 함께 고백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찬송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영광의 왕, 당신은 평강의 왕, 당신은 하늘과 땅의 주, 당신은 정의의 아들. 천사가 무릎 꿇고 예배하고 경배하네. 영원한 생명 말씀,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주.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호산나 다윗의 자손.
호산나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불러 왕 중의 왕, 높은 하늘의 영광을 예수 주 메시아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본체이시고 많은 천군 천사 열두 영등 더 되는 천군 천사들을 호령하실 수 있는 구주 예수님께서 낮고 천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우스꽝스러우리만큼 참 보기 흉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러 온 구세주라라고 말씀하시지만 그 의미를 모르던 예루살렘의 백성들처럼 주님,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신 것을 잊어버리고 또는 모르는 척 살아가는 우리들인 것을 고백합니다. 나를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겸손하여 낮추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왕이십니다. 호산나 다윗의 왕이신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나의 구주시며 나의 삶을 다스리시는 나의 왕이 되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나귀 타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그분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호산나 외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구세주 예수님, 그분 때문에 내 안에 찬송과 찬양이 넘쳐흐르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심령을 나귀 새끼 타신 예수님으로 그 감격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